오늘 본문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제목은 바벨론에 대한 경고, 바벨론에 대한 경고입니다. 첫째로 여호와와 여호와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을 예고함. 여호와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을 예고함. 일 절로 팔 절입니다. 두 번째, 심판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고함. 심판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고함. 구 절로 십육 절. 세 번째, 메대인들을 통하여 바벨론을 파괴함. 메대인들을 통하여 바벨론을 파괴함. 바벨론을 파괴할 것을 예고함. 메대인들을 통하여 바벨론을 파괴할 것을 예고함. 십칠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경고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일 절 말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네, 아모스는 이 이사야의 아버지인데 거기 각주에 보면은 발음이 아모츠, 아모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선지서 중에 아모스하고 다른 분이죠. 아모스 성경을 기록한 아모스 선지자하고 다르게 여기 아모스, 아모츠는 이사야의 아버지입니다. 아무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그 계시를 받았는데 바벨론에 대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경고는 무엇이겠습니까? 좋은 일이 아니고 그들이 심판을 받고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자, 민둥산에 기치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기치는 깃발입니다. 깃발. 그래서 이제 바벨론 나라가 망하게 되고 그 메대 바사 나라가 쳐들어올 것을 예언하고, 그리고 바벨론이 다 민둥산처럼 폐허가 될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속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바벨론 나라가 완전히 황폐하게 되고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자, 어느 나라에 의해서 망한다는 거예요? 거기 십칠 절 읽어주세요. 십칠 절.
십칠 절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네. 메대 사람을 충동하여 이 바벨론을 침략할 것을 예고하는 거예요. 이 메대, 메대와 바사, 바사는 다른 말로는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 페르시아란 말 들어보셨죠?
바사와 바사를 다른 말로 페르시아, 그리고 메대 나라, 메대 나라하고 바사 나라 서로 연합국입니다. 메대하고 페르시아가 서로 연합국이에요. 이 메대 나라는 지금 쿠르드족이라고, 쿠르드족인데 그 사람들이 인구가 많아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잘 기억 못하는데 한 천만 명 이상 됩니다. 쿠르드족이. 근데 이 쿠르드족이 이라크, 이란, 또 이 터키, 튀르키예죠. 그 중간에 있어요. 나라가 없습니다. 민족은 있는데 나라가 없어요. 불쌍한 나라가, 불쌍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치고 저 나라가 치고, 어? 완전히 가운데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땅에 살면서도, 어? 사람, 그 옆에 있는 나라, 자기 그, 그 나라들이 이 메대를, 나라를 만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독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이용만 당합니다. 이 메대 나라 쿠르드족이. 근데 과거에 여기 페르시아, 그러니까 바사 페르시아는 이란이에요. 이란 지금. 페르시아 제국 들어왔죠. 페르시아 제국. 메대하고 페르시아가 연합국이었는데 나중에 이 메대가 약해지고 페르시아가 전 세계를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페르시아 나라 그 유명한 왕이 다리오, 다리우스, 다리오 왕, 이런, 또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는 세상 말로는 크레스, 크세르크스인데, 크세르크스인데 그 에스더서에 나옵니다. 에스더서에 아하수에로. 세상에서는 크세르크스라고 합니다. 그와 같이 이 페르시아 나라에 아하수에로, 다리우스, 다리오 이런 유명한 왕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오늘날은 이란이랍니다. 이란. 어, 그 나라가 이 바벨론 나라를 점령하게 되는데 바벨론 나라는 지금 이라크 나라예요. 유브라데강, 티그리스강 거기에 이제 유역에 있는데 이라크 나라. 그게 이제 과거에는 바벨론 나라였죠. 그리고 옛날에 주전 이천 년, 이천오백 년경에 거기 아브라함 시대에 그 고대 바벨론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함무라비라고 하는 그런 왕도 있었고요. 함무라비가 만들어 놓은 법전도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주전 육백이십오 년에, 주전 육백이십오 년에 느부갓네살 아버지에 의해서 바벨론 나-, 신바벨론 나라가 세워집니다.
신바벨론 나라. 그러니까 옛날 바벨론 나라는 거기 그 주전 이천 년경에 함무라비 왕 때고요. 신바벨론 나라는 이 느부갓네살 왕, 다니엘, 다니엘서에 나오는 유명한 느부갓네살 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바벨로니아. 우리는 그냥 성경에 바벨론이라고 되어 있고 오늘 본문에도 바벨론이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나라가 주전 육백이십오 년에 그 느부갓네살 왕의 아버지에 의해서 세워졌는데 그 다음에 결국은 언제 망했느냐? 오백삼십팔 년에 망합니다. 주전 육백이십오 년부터 오백삼십팔 년이니까 약 백 년, 이 바벨론 나라가 백 년 만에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 나라가, 바벨론 나라가 곧 이제 수백 년 후에 망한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예언할 때에는 주전 칠백 년입니다. 주전 칠백 년인데 한 칠십오 년경에 바벨론 나라가 시작돼요. 그러다가 한 백 년 만에 바벨론 나라가 망해요. 바벨론 나라가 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메대 페르시아 나라에 의해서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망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 다니엘 오 장에 나옵니다. 다니엘 오 장에 벨사살 왕이 나오는데 벨사살 왕이 그 성전 기명을 가져다가 술을 부어 마시면서 금은 동철 목석 우상을 찬양하고 그래가지고 벽에 글자가 나타났죠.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글자가 나타나서 그날 밤에 다니엘이 그 글자를 해석해주고 그날 밤에 메대 페르시아 나라 연합국이 쳐들어와서 바벨론 나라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망한 거예요. 그것을 미리 오늘 본문에 예고해 있는 거예요. 지금 주전 칠백 년 전인데 주, 그 후에 칠십오 년 후에 바벨론 나라가 생기고 그 다음에 한 백 년 지난 다음에 바벨론 나라가 망할 거 지금 미리 미리 다 예고해 놓는 거예요. 다니엘 이 장에 보면은요, 다니엘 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죠. 그래서 머리는 금이고 그 다음에 은이고 그 다음에 놋이고 그 다음에는 저기 철이고 이런 식으로 그 이 미래 제국에 대해서 예언되어 있는데 바벨론 나라 그때 시작할 때쯤에 벌써 다니엘이가 하나님의 계시로 예언하는 거예요. 바벨론 나라, 그 다음에 메대 페르시아 나라, 그 다음에는 헬라 나라, 그 다음에는 로마 나라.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제국에 대해서 다니엘 때의 바벨론 때부터 이 예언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는 주전 칠백 년경에 바벨론 나라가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이 바벨론 나라의 멸망을 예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만사가 하나님의 예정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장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늘 쓰는 말씀, 국가의 흥망성쇠, 흥하고 망하고 성하고 쇠해지는 그것이 하나님께 있다. 인간의 생사화복, 인간의 태어나고 죽고 또 화와 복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 참새까지도 주장하시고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주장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제국의 멸망, 흥망성쇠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요. 이, 이 세상의 모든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의중에 예언되어 있는 거야. 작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바벨론 나라가 망할 것이다. 지금 이 절에 민둥산 위에 메대 페르시아 나라가 깃발을 세우고 그들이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그 나라, 아주 이 바벨론 나라가 얼마나 잘 만들었냐면은 그 불가사의라고 해가지고 공중 정원을 만들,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주 잔인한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고, 그래가지고 그 바벨, 그 유브라데강 옆에다가 바벨론 도시를 세웠는데 그 수차를 이용해가지고 이 공중에다가 멋있는 정원을 만들었대요. 거긴 비가 잘 오지 않는데 이, 이 바벨론 거기 이 유브라데강 그걸 이용해가지고 수차를 어떻게 이제 사, 해가지고는 공중 정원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얼마나 잘 만들었는가 하면은 다니엘 사 장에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걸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야, 내가 이 바벨론 나라를 내가 건설했구나. 또 나의 도성을 삼고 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야. 그 말 떨어지자마자 정신병에 걸렸어요. 그건 바벨론 나라가 교만하다가 망할 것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이제 십일 절에 보면은 교만하다가 바벨론 나라가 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존귀한 자, 그런 아주 멋있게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하루아침에 메대 페르시아 나라에 의해서 망한다. 일설의 역사가에 의하면은요, 이 바벨론 나라 메대 페르시아가 그 아주 견고한 그 바벨론 제국을 어떻게 멸망시켰느냐. 그 바벨론 수도가 이 뭐 이 성벽이 엄청나게 두껍고 위에 마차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높고 그 위에 성에 그 넓고 그 만리장성보다 더 높게 하는 거예요. 만리장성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성을 점령한 거예요. 어떻게 점령했느냐? 그 메대 페르시아 나라가 그 이 상류 있죠? 누구 이 어, 유브라데강 상류를 막은 거야. 상류를 막아가지고 물길을 다른 데로 돌려가지고 그 다음에 이 바벨론 성읍에 쳐들어가는데 이 물이 얕은 물가에 정갱이 정도의 물이 흘러가는 정도에 가가지고는 이 성을 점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 사람들이 왕이 이제 넉넉히 있었던 거죠. 이쪽에는 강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뭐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술 먹고 방탕하다가. 그러니까 이 방비를 천천히 한 거, 약하게 한 거예요. 여기는 강이 있으니까 절대로 이 강을 통하여는 우리 성읍을 점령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웬걸 상류를 막아가지고는 물길을 다른 데로 돌리고 그 다음에 얕은 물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성을 점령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참 이렇게 어, 황무, 황무하게 되고요. 넘어갑니다. 삼 절 읽어주세요.
삼 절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네, 이것은요, 메대 페르시아를 불러오겠다는 거예요. 그것들을, 그 나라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 그들에게 힘을 줘서 용사들 되게 해가지고는 하나님의 노여움을, 네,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그 몽둥이로 사용해서 바벨론 나라를 점령, 파괴시키겠다. 사 절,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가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이제 메대 페르시아가 바벨론 쳐들어와서 막 떠들고 소리 지르고 아우성 치면서 점령하라 하고 죽여라 하고 이 메대 페르시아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오 절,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라. 메대 페르시아가 쳐들어와서 하나님의 진노를 부어서는 진노의 병기가 돼서 바벨론 나라를 어떻게 해요? 완전히 박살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역사 이제 예, 어떻게 되느냐? 미래에 될 일인데 그 당시에도 한 칠십오 년 또 한 백오십 년 이후에 그 있을 일이라고 그랬죠.
오늘날은 뭘 가리키느냐? 오늘날 바벨론은 인본주의 세상을 가리킵니다. 이 인본주의 세상은 옛날부터 있었어요. 언제부터 있었느냐? 창세기 십일 장부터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어떻게 했습니까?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타락해가지고는 바벨탑을 쌓은 거예요. 바벨탑. 그때부터 인본주의 세상이 시작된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로 무지개를 통하여 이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했는데 인간들이 모여가지고는 우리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높이 하늘에까지 이 대를 높게 하자. 하늘의 영역까지 침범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그래가지고는 우리가 힘을 합해서 연합해서 하나가 돼가지고는 쭉 성을 쌓아가지고 그 다음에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다. 우리 이름을 내자. 그리고서는 하나가 되자. 그리고는 제일 꼭대기 위에다가 뭐 하겠습니까? 우상 섬기는 거예요. 우상 제단을 만들어 놓고 제일 꼭대기에다가 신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말, 언어를 다 혼잡케 한 거예요. 바벨이라는 것이 혼잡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말을 다 혼잡케. 그래가지고 뭐 성을 쌓을 수가 있어요. 말이 안 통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 세상, 세계가 언어가 쫙 퍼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혼잡케 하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인본주의 바벨론, 바벨탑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내야 되는데 우리, 우리 인간의 이름을 내자. 그리고 신앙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무조건 하나가 되자. 힘을 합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힘을 합해서 복음을 전하고 힘을 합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힘을 합해서 우리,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가 하나님을 넘보는 거예요. 꼭대기까지 어, 닿게 하자. 할 수도 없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날도요, 세계 하나, 정부를 하나, 하나로 해가지고 모든 나라를 거기에 소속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그런 운동도 있습니다. 세계 단일 정부, 단일 종교, 세계 종교를 하나로 통합하고, 뭐 불교, 힌두교, 이슬람교, 기독교, 천주교 다 합해서 하나가 되자. 그게 잘못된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모든 종교가 하나 되자. 잘못된 거예요. 종교다원주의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전체주의, 전체주의예요. 전체주의는요, 개인의, 개인의 어떤 인격이나 개인의 어떤 것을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체를 위하면서도 개인의 자유와 인권과 이것을 존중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는. 근데 여기 어, 시진핑 거기 중국 보세요. 중국에요, 우리가 복음 전하기 이제 어려워요. 왜냐면은 교회 안에도 씨씨티비가 다 있고, 교회 문에도 뭐 건널목에도 다 씨씨티비가 다 있고, 건널목에 사람이 걸어가면 얼굴 안면 이 인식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그 범죄자가 있으면 그 사람 잡아내는 거예요. 물론 죄 지은 사람 잡아내는 건 좋은데 기독교를 통제하는 데 사용하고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과 인격과 또 개인의 어떤 그 취향과 이런 것을 하나로 다 통제해가지고 국가에 반하는 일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전체, 전체주의가 잘못된 거예요. 개인의 인권과 개인의 권한을 무시하는 거죠. 그게 이제 바벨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한 대로 이 고대 바벨탑을 쌓을 때부터, 그 다음에는 이천 년 전에 고, 고대 바벨론, 그 다음에 신바벨론은 느부갓네살, 그 다음에 미래의 바벨론이 있습니다. 미래의 바벨론은 계시록 십팔 장에 나옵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 가면은요, 거기 가면은 이 인본주의 세상이 다 망한다는 거예요. 배가 깨집니다. 그 다음에는 바다가 다, 어, 이 장사하는 사람들 다 깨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 그걸로 인해서 세상에서 무역하면서 돈 벌려고 하던 사람들이 가슴을 치면서 통곡을 하는 거예요. 아, 이제는 세상이 망했다. 큰일 났다. 지금도 이 세상이 조금씩 망하고 있어요. 지금 다 모든 나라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어렵고 중국도 어렵고 한국도 어렵고 일본도 어렵고 러시아도 어렵고 우크라이나도 어렵고 유럽도 어렵고 지금 어렵지 않은 나라가 없습니다. 이게 이 인본주의 세상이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잘 될 걸 생각하면 안 돼요. 언젠가는 망한다. 지금은 아닐지 몰라도 언젠가는 이 세상은 망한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은요, 우리는 진동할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진동치 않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 나라는 진동치 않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다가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둬야 돼요. 세상 나라는 자꾸 바뀌고 흔들리고 정권도 바뀌고 대통령도 바뀌고, 네, 전쟁하다가 안 하고 안 하다가 또 전쟁하고 물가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주식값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땅값도 뭐 이런 세상을 바라보면은요, 힘들어요. 요동합니다. 우리 심령이 답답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요, 만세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둬야 돼요. 세상은 장망성과 같습니다. 장래에 장차 망할 도성이라는 거예요. 세상에다 소망을 두지 말고, 여기도 그 바벨론 나라가 그렇게 강대하지만 하나님이 메대 페르시아를 통하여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육 절 읽어주세요.
육 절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네, 애곡하라. 이제는 이 바벨론 나라가 멸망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다 망할 때에 불안하고 답답하고 통고가 가슴을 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다 심판받고, 그 다음에는 십 절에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워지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니할 것이로다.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육 장에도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은 거기에 그 하늘이 떠나가고 해가 총당같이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그런 천재지변에 그 말세에 징조가 있을 것을 예언하는 거죠. 자, 십일 절 읽어주세요.
십일 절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네, 악과 교만, 악과 교만을 하나님이 끊어버리고 심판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죠. 다니엘 사 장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내가 이 도성을 건설했다, 나의 것이다, 나를 위한 것이다. 그러다가 그게 교만죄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네, 그 느부갓네살 왕이 정신병 걸렸다고 그랬죠. 여기도 교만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다니엘 오 장에 말씀드린 것처럼 술 부어 마시면서 그게 교만이거든요. 하나님의 성전의 기명. 아니, 다른 그릇을 갖다가 술 부어 마시는 건 또 이해가 가지만 어찌 하필이면 성전의 그 금그릇을 갖다가 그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교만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부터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죽어서 사람들이 희소하게 된다는 거예요. 금과 같이 희소하고 오빌의 금과 같이, 오빌의 금은 희귀한 금이에요. 아주 좋은 금인데 희귀, 사람들이 많이 죽어서 희귀하게 되고, 십삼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하늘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진노한 날에 이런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거죠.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이 사람들이 너무 잔인해서 어린 아이들도 막 메어치고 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부녀들은 욕을 당하고 이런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십칠 절 읽어주세요.
십칠 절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네, 이 메대 사람들은 잔인해서요, 은을 바라보고 나라를 점령하는 것이 아니에요. 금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쨌든 사람 죽이는데 아주 힘쓰는 거예요. 사람들 죽이고 돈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사람 죽이는 거, 그 다음에 나라를 빼앗, 나라를 점령하는 거, 이걸 위주로 하는 거죠. 넘어갑니다. 거기 십구 절에 열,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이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된다는 거예요. 이십 절 읽어주세요.
이십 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 완, 완전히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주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거죠. 동물들도 제대로 살지 못해. 이십일 절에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량이 거기에서 뛸 것이며, 타조, 짐승, 들량들이 거기서 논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 데가 아니에요. 이십이 절 그의 궁성에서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여기 승냥이는 그 하이에나, 그 영어로는 하이에나입니다. 그 다음에 들개는 자칼이라고 합니다. 자칼. 아무튼 이런 그 늑대나 이리나 이런 것들이 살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바벨론 땅이 될 것이다. 자, 결국은 이 미래에 그 당시에 앞으로 한 그 백육십 년, 백육십 년 후에 바벨론 나라가 망할 거 미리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 나라가 왜 망했어요? 교만하다가 메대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했는데요. 이 계시록 십팔 장에 있는 것처럼 인본주의 세상이 언젠가는 망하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다가 애착을 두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두고 만세반석이 되시는 주님 안에서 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바벨론 나라가 교만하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이렇게 짐승들이 살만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땅이 된다고 하였는데, 또 말세에 인본주의 세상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는 영영 승리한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는 언제나 땅에다가 세상에다가 애착을 두지 아니하고 언제나 만세만석이 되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소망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셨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